보면 지금은 주사바늘 자국에 다 이렇게 엠보들이 막 남아있는 상태예요. 그래서 요거는 보통 시술 직후가 가장 심하고 자고 일어나면 거의 다 사라져요. 지금 저녁 7시 정도 됐는데 아마 반나절이면은 이 엠보 자국들은 다 사라질 것 같고 입니다. 다음 날이거든요. 울록볼록한 엠보 자국은 눈 밑 정도만 조금 남았고 이런 데는 거의 다 들어갔어요. 근데 제가 어제 말씀드린 대로 오늘부터는 오히려 이렇게 빨긋빨긋한 주사바늘 자국이 좀 보이죠. 그래서 보통 보면 오히려 주사바늘 자국은 둘째 날, 셋째 날이 가장 많이 남고요. 이후로는 사라지게 되고 엠보 자국은 하루 정도. 그래서 메이크업으로는 오늘부터는 메이크업 가릴 수 있어요. 저는 지금 아예 선크림, 그러니까 톤업이나 뭐 전혀 기능 없는 선크림만 바르고 왔거든요. 지금 메이크업 한 상태거든요. 지금 약속 가는 길이라서 화장을 했는데 하고 나면 거의 안 보이죠. 그래서 아마 이렇게 리쥬란 맞고 하루 정도 지나도 화장하시면 어느 정도는 커버.